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제 유튜브 이웃분께서 댓글로 음, 와송 항상 기르다 보면은 화분 속에 개미가 꼬여서 개미를 퇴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그러셔서요. 제가 이참에 한번 좀 공부 좀 해봤어요. 그랬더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. 이 개미들이 싫어하는 게 뭐뭐 있냐면은 요거 흔한 거 있죠. 이런 거 고무 밴드 있잖아요. 노란 고무 밴드 같은 거. 저는 이게 두 개밖에 없어서 이렇게 두 개만 했어요. 이렇게 여기 화분에 있잖아요. 화분에 이렇게 둘러놓으면 개미가 냄새를 싫어해서 이 화분 안으로 안 올라간대요. 그리고 요 주위 뺑 둘러 놓든가 주위에 곳곳에 이거 말고 다른 고무줄 같은 거 있잖아요. 흔한 거 검은 거나 흰 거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. 옛날에는 뭐 몸빼바지 같은 거에 줄이 끊어지면, 고무줄이 끊어지면 거기에다가 또 끼워서 이렇게 쓰고 옛날에 그렇게 해서 입고 그러시는 거를 봐왔거든요. 그런 고무줄 같은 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즘은 이런 도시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사야 되니까 이런 고무밴드 흔하잖아요. 어디 배달 오면 이런 거 많이 둘러서 오잖아요. 수저 같은 거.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주 개미들이 고무밴드를 이 냄새를 싫어해서 화분 속을 안 들어간대요. 이렇게 이렇게 넘어오지를 못한대요. 넘어가지를 못한대요. 냄새 싫어가지고 근처를 안 온대요. 그러니까 이런 걸 또 활용해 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저거 있잖아요. 그 뭐지? 개미줄 쭉 타고 가잖아요. 특히 이제 비 올 때 보면은 막 이렇게 비 올라가면 미리 개미줄을 막 엄청 많이 떼거지로 다니잖아요. 그런 길에 집에 혹시 이제 저거 그 화분이 있는 곳에 그런 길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소금이나 후춧가루, 고춧가루, 석유나 붕산 이런 것을 곳곳에 이렇게 뿌려주면 이 개미들이 안 온대요. 도망간대요. 근데 이제 얘네들을 잡기 위해서는 이제 여기에다가 넓은 접시 같은 거에다가 이제 참기름 같은 거를 몇 방울 떨어뜨려서 이렇게 이렇게 놔두면 그 냄새 맡고 들어가서 빠져 죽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렇기도 하고 꿀 같은 거를 달달하니까 꿀 같은 거를 넣어놔줘도 잘 거기 들어가서 먹으려고 하다가 빠져 죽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또 이제 현관이나 이게 개미 있는, 개미 다니는 그런 주위에다가는 뭐를 놓냐, 놓는 게 좋냐면은 숯이나 박하나무, 이게 관중나무 이런 거를 놔두면은 이렇게 잘 안 꼬이고 도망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그 이미 대, 화분나 속에 이게 예를 들어 저는 개미가 없었어 가지고 잘 모르겠었거든요. 근데 이참에 저도 공부를 한 건데 이 여기 안에 개미가 들어서 돌아다니고 또 이제 그렇게 파먹기도 하고 그러면 이거를 화분을 이제 다 비닐봉지 큰 봉지에다 해서 쏟아가지고 이거 이제 화분 화초를 조심해서 이렇게 툴툴 다 털고 이 흙은 이제 이 안에 개미 알을 까져 있을 수도 있고 이러니까 다 이게 안전하게 비닐봉해서 안전하게 버리고 화분은 이제 소독하고 닦아서 소독한 후에 이 다육이는 다육이나 화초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제 툴툴 털고 물로 깨끗이 씻어서 반그늘에 며칠 말렸다가 다시 이렇게 심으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개미가 나중에 개미가 혹시라도 또 보이면 저도 이렇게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웃분 덕분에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됐어요. 이렇게 해서 그분도 이제 개미 퇴치를 하셔서 와송을 이렇게 기르고 싶은데 자꾸 실패하신다고 그러셔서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한 거거든요. 그래서 그분도 이제 안심하고 이렇게 와송을 잘 기르셔가지고 이제 식용 와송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몸에 좋은 와송을 좀 이제 우유나 뭐 요구르트 이런 거에 타서 이렇게 분쇄해가지고 이렇게 주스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비닐로 고무밴드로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요거 와송 말 나온 김에 제가 와송을 보여드릴게요. 이 와송이요. 비 맞고 요즘 아주 날씨가 웃기잖아요. 비가 오늘도 오다 안 오다 이랬었는데 요 며칠 상간에 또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. 잠깐 그랬는데 이렇게 짱짱하고 지금 잎이 많이 커졌죠. 이렇게 보이시죠? 많이 커졌어요. 이렇게 비 맞고 그냥 여기는 밖에 내놨더니 오히려 안에 있는 것보다는 밖에 있으니까 이 벌레 같은 것도 안 생기고, 저도 와송은 조금 이렇게 진딧물 같은 게 좀 잘 꼬여서 소주에 이제 희석해서 잘 가끔 며칠에 한 번씩 뿌려주고 했었거든요. 와송은 다른 거는 괜찮은데, 근데 오히려 햇빛 보고 비 맞고 통풍되고 잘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제일 통풍 잘 되고 햇빛 잘 들어오는 베란다 쪽에 내놨더니 이렇게 쑥쑥 잘 커요. 다행히 여기도 잘 아물어서 잘 됐고, 얘도 이렇게 아주 짱짱하니 요거 자른 부위 여기다 이렇게 심었더니 이렇게 이쁘게 크고요. 얘는 지네 집도 아니지만 이렇게 심어줬는데 얘도 잘 커요. 여러분들 너무 이제 저도 모르는 것도 많고 하니까 여러분도 같이 이렇게 배워서 이렇게 하시면, 기르시면, 화초 같은 거 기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뭐 덕분에 이렇게 이웃분들한테, 고수님들한테 저도 많이 배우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. 저 유튜브 구독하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